전원주택 일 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입니다. 요즘에 와서 제가 제천시 토지와 매물들을 자꾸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나온 곳도 마찬가지로 제천시 덕산면이 되겠습니다. 산으로 빙 둘러싸인 곳에 위치한 매물이 되겠고요. 우리 매매 토지 앞으로 이렇게 작은 구거도 있습니다. 지금은 가물어서 그런지 물이 흐르진 않고 있지만 여기 높은 산에서 물이 내려오는 조그만 구거가 있고, 이쪽으로 하여서 토지로 진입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쪽 오른쪽 편이 매매 토지가 되겠습니다. 포크레인도 있고요. 그쪽에 옆에 하얀 색칠되어 있는 하얀 나무가 있는데, 어, 저 나무는 호두나무라고 하십니다. 자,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면은 이 매물은 총 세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면적은 칠천사십칠 제곱미터로 이천백삼십이 평이 되겠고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토지는 이 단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이쪽이 제 하단부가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포크레인 작업하고 계시는데, 그리고 그 위쪽에도 토지가 있게 되었습니다. 가운데 시멘트 포장된 길은 면에서 포장한 길이기 때문에 누구나 사용 가능한 도로가 되겠고요. 그 나중에 지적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편에 여기 그물망 쳐 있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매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 포함하여서 오른쪽 이쪽이 되겠고요. 네, 쭉 올라오시면은 차는 이곳에 주차하시면 되겠고요. 그 옆에 농막이 하나 있습니다. 이 농막에는 전기, 수도, 난방 모두 다 가능하고요. 당연히 화장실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길로 해서 올라가시면은 막다른 길이 되는데, 최근에 이곳에 위쪽에 주택이 한 채 건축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자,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은 농막이 앞쪽에 있고요. 농막은 신고된 농막임을 말씀드리고, 외부에 여기 화장실, 예, 수세식 화장실 설치되어 있고요. 안에 수도 그리고 전기, 난방까지 되어 있습니다. 예, 잠시 내부를 보여드리면 왼쪽 편에 요 들어간 쪽에 공구들 두는 공간 만들어 놓으셨고요. 예, 문을 열고 들어가면 다락방식으로 사다리를 밟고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 여기 이곳에는 창고 용도로 쓰시는 공간이 있고요. 그 위쪽에는 주무실 수 있는 방이 있습니다. 네, 계단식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전기장판 깔려져 있고요. 물론 난방 되고요. 뭐 티비라든지 이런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숙식도 가능하시고요. 생활하기 괜찮습니다. 물론 겨울에는 추우니까 사용을 안 하셔도 되지만 봄, 여름, 가을까지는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냉장고라든지 이런 싱크대 해 놓으셨는데 뭐 일반적으로 누구나 사용 가능한 그러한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오시게 되면 이쪽은 화장실이 되겠고요. 화장실 내부는 간략히 보여드리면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안쪽에 세탁기 정도 있고요. 여기 수세식 화장실 정도 이렇게 보이시면 되겠고요. 이곳은 현대식처럼 깔끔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수준은 갖춰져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여기 보시는 이 나무들은 모두 호두나무라고 하는데 수령은 대략 육 년에서 구 년 정도 되고요. 수량은 대략 한 삼백삼십 주 정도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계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석축 쌓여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자, 그 경계에 따라서 대추나무 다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으로 호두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나무가 특이하게 생겨서 호두나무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호두나무 표피에 페인트 칠처럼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이것은 이제 보온 효과도 좀 있다 그러고요. 그래서 이렇게 색칠을 해 놓으셔서 얼핏 봐서는 자작나무인 듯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호두나무가 맞다고 말씀하셨고요. 이곳에는 지하수도 파여져 있습니다. 지하수 이용하고 계시고 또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이용하여서 현재 농사도 짓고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은 모터 같은 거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해서 약이라든지 물을 주는 호수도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자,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주변 아주 경치가 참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저쪽 위에 산 능선 위에 소나무들도 많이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산으로 빙 둘러싸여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충주에서 오시다 보면은 시내에서는 뭐 한 이십 분, 삼십 분 안쪽이면 된 정도 거리고요. 들어오는 길도 일부 구간은 조금 경사가 있지만 어느 정도 다니시기는 무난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전체 면적이 좀 크다는 느낌도 들지만 분할 매매도 또 하실 의향이 있다고 하시니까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생산관리 지역이 되겠고요. 예, 칠천사십칠 제곱미터로 대략 한 이천백여 평이 되겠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걸어오다 보니 이제 거의 토지 끝까지 왔습니다. 옆에 너머 토지는 다른 분 토지가 되겠고요. 요 토지의 매매 토지의 경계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수로공사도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큰 비가 와도 아무 걱정 없게끔 최근에 해 놓으셨는데, 아, 이쪽에서 보는 주변 경관이 아까 저쪽에서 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습니다. 예, 거의 산 중턱 이상의 위치가 되겠고요. 예, 경계에 따라서 수로공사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고, 전체적으로 토지를 이렇게 보시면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토지의 모양과 주변 경관 쭉 보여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지적도와 드론을 이용한 항공사진으로 좀 더 상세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편에 먼저 보시면은 이러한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총 세 필지가 되겠고요. 땅 모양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왼쪽으로 와서 여기를 보신다면은 그 아스콘 포장되는 길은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차량 이동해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겠고요. 그 옆으로 작은 구거가 도로에 따라서 계속해서 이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올라오신 다음에 주차는 이쪽 부분에 농막 있는 여기에다가 제가 주차를 하면서 촬영해 드렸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까지는 모두 지적도상 도로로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요. 또 마찬가지인데 여기는 대신 아스콘 포장이 아니고 시멘트 포장을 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용도 가능하신데 우리 매매 토지는 이쪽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토지 모양 따라서 이쪽 길 건너 쪽에 이렇게 뾰족 나온 이런 부분도 있는데 여기에도 채소라든지 이런 걸 재배 중으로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농막은 이쪽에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 현재 포크레인 가지고 주변 정리 정돈을 하고 계시는데요. 좀 시간이 더 지나고 나면은 좀 더 깔끔해질 것 같습니다. 이쪽 부분에 호두나무 식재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이쪽 편에 옆 토지와 사이에 최근에 깔끔한 수로공사 해 놓으셔가지고 좀 더 안전한 토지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생산관리 지역이고 총 면적 칠천사십칠 제곱미터로 이천백삼십이 평이 되면서 어, 매매 가격은 평당 십육만 원 말씀하셔서 총 매매 삼억 사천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어, 주변에 보시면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고요. 지대도 약간 높아서 참 공기도 좋고, 예, 주변 환경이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건강 생각하시면서 귀촌, 귀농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우선 농막 생활 하시면서 주변 정리하시고요. 이후에 이곳에 주택 한 채 지으셔서 이용하셔도 참 좋은 그런 매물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전원주택 일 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